안녕하세요. 행복한 건입니다. 이번 영상 프로토 오십구 회차 어, 일단 오릭스 소뱅 먼저 경기가 시작이 됐고요. 이백십칠 번 케이비오 키움 삼성 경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사일에 이사일이죠. 이거는 백 퍼센트죠. 백 퍼센트. 어, 핸디까지는 모르겠지만 일반승 어, 무조건 갖고 가면은 드실 수 있는 배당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언오바는 어, 오바 쪽으로 볼게요. 주니치 요미우리 경기는 취소가 되었고요. 니폰햄 지바롯데 경기입니다. 이공일에 일육공, 일오 이거는 이제 역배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역배 가능성이 있는데 어, 일 점 차 승부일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삼 대 이 정도. 그래서 어, 풀엔의 언더 쪽으로 예상을 해볼게요. 네, 동아시안컵 이백이십칠 번 대한민국 대 홍콩 경기고요. 지금 사 점 오 언더 쪽으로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언오바는 이 일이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예, 사 점 오 오버가 예상이 되고요. 어, 사 점 오 핸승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햄무가 없죠, 이거는. 예, 햄무, 햄무가 나올 수가 없는 배당이죠. 사-, 기준점을 사 점 오로 줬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같이 줬을 때 지금 언더 쪽으로 떨군다는 건 자체는 어, 이거 뭐 들어오게끔 유도를 하는 걸로 보여지죠. 근데 그 반대로 가야죠. 사 점 오 핸승의 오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네, 다음 경기 두산 대 에스에스지, 에스에스지 일삼공에 일육공을 받았는데 일단 이 경기는 오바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어, 일반승 굳이나 갖고 갈 필요 없다라고 보여지고 역배 가기에는 부담이 어, 되는 그런 배당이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그래도 저는 일반승의 핸승 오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구일에 일육칠 이 배당 자체는 어, 오바 배당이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죠. 언오바에서 이 일은 잘 안 들어오고 이 일은 어, 기본 배당이 일이 있을 때 들어오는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예, 롯데 대 기아 경기는 이거 기아, 기아 승이죠. 일육일. 예, 일육일이고 일육이죠. 어, 이렇게 비교, 비교 대상을 해봤을 때 얘가 핸디도 더 낮고, 어, 일육이가 일육일보다 일이 더 높죠. 이거는 심지어 낮고, 그러니까 기아 일반승의 핸승까지는 어, 그렇게 그냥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일육일에 일육이, 어, 일육구 배당을 받았어요. 그럼 이 경기는 언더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일반승의 핸승 언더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네, 다음 경기 엔씨 대 엘지 경기고요. 어, 일오오에 이공구 쌍수를 받았어요. 기본 배당에서 쌍수 받는 건 저는 뭐 잘 안 가죠. 그래서 엘지의 승리, 어, <clears throat> 안전하게는 핸디패 언오버 봤을 때는 여기 일이니까, 어, 저는 언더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네, 다음 경기 한화 대 케이티인데 어, 일단 케이티가 일삼육 사구 배당을 받았어요. 사구 배당을 받았기 때문에 이 경기는 한화의 역배, 안전하게는 프렌, 어, 언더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어, 점수는 많이 안 날 것으로 안 날 것으로 예상이 되죠. 어, 이백사십일 번 케이리그 투 이거 전남 경기는 지난 영상에서 찍었지만 배변이 되지 않았어요. 그대로 무승부 핸디패 언더 일 대 일 이렇게 예상을 해볼게요. 다음 경기 야쿠르트 대 히로시마 경기죠. 일칠공에 일팔칠. 어, <clears throat> 이 경기는 일칠공, 일팔칠. 일단 일팔칠 역배 쪽으로 좀 많이 보여지네요. 역배 쪽으로 많이 보여지고, 어, 오십, 팔십팔 이게 일 차이가 나고 여기는 이십, 이십이니까 이십이니까 여기는 삼십일의 차이가 있죠. 그래서 히로시마 승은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일삼팔에 일육구, 일팔팔. 어, 이 경기는 일단 언더 쪽으로 예상을 해볼게요. 일육구, 일팔팔은 여기 위에 보면은 일육구, 일팔팔 배당 똑같은 게 있죠. 요거 배당, 어, 들어오는 배당으로 어, 예를 들어서 언더가 들어오면은 이렇게 일팔팔로 가시고 오버가 들어오면, 어, 오버 배당으로 이렇게 갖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전에 경기가 끝난다면 말이죠. 네, 다음 경기 한신 대 요코하마 경기고요. 어, 요코하마 경기는 육 차이, 여기는 갭차가 크죠. 그래서 이 경기 역배 볼게요. 요코하마 승리 역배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이사칠 승앤승 구간 좀 아닐 것 같아요. 일칠사에 일팔이 이 경기는 언더 배당이죠. 일칠사에 일팔이, 아, 다시 볼게요. 오바, 오바로 볼게요. 역배니까 이렇게 일자로. 네. 다음 경기 이백오십 번 세이부 대 라쿠텐 경기고요. 일칠사, 일팔이, 어, 둘 다 짝수 짝수를 받았어요. 또 일육구, 일팔팔 배당을 받았는데 여기는 일칠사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언더 쪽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일 점 칠 구간에 굉장히 역배가 많이 들어오는 배당이죠. 근데 일삼구, 어, 일삼구의 승앤승 이사칠 배당이 너무 높게 책정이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저는 라쿠텐의 승리, 어, 프렌, 언더 이렇게 예상을 해볼게요. 이렇게. 네, 이백오십삼 번 동아시안컵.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사팔오 배변이 조금 됐어요. 핸디패 배변이 조금 되고 지금 이렇게 많이 떨어졌는데 역시나 오버 배당으로 보여지고요. 삼 점 오 오버, 기준점 삼 점 오입니다. 삼 점 오 오버가 예상이 되고 이 대 일 정도는 아니고 이 대 삼 대 일, 삼 대 일 정도가 나와야지 이제 핸승이 되는데 삼 대 일보다는 저는 이 대 이 무승부 쪽으로 더 보여집니다. 사팔오 배당이 또 들어오는 배당이기 때문에 어, 저는 그대로 이 대 이 무승부를 볼게요. 그냥 네. 오버 핸디패를 예상을 해볼게요. 네, 다음 경기 이백오십육 번 아시아컵 농구 경기고요. 이 같은 경우 두 가지 경우에, 경우의 수가 있을 수 있죠. 일단은 언오버가 일칠팔, 일칠팔 같이 줬어요. 동일 배당에서는 지금 핸디 배당에서의 역배가 많이 들어오는 편이거나 지금 아니면 아예 역배인데 일 점 이 구간이라서 아예 역배일 가능성도 있고, 어, 핸디패일 가능성도 있어요. 근데 지금 어, 어제 같은 경우 이제 배구에서 이제 폴란드가 아예 역, 기본 배당에서 역배가 떴고요. 어, 그리고 프랑스는 그냥 아예 일반승의 셧아웃 승이 나왔었죠. 둘 다 셧아웃이긴 한데 일 점 이오 구간에서 뭐 구간대는 굉장히 불안한 구간대예요. 일단은 이거는 조금 보고 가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 어, 요르단, 뉴질랜드, 뭐 지난 과거에 대한 거는 너무 오래된 어, 전적이라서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요르단, 뉴질랜드가 한국을 이겼죠, 이번에. 어, 이 경기 충분히 역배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어, 언오버 기준점을 줬을 때 칠 점 오 점밖에 안 줬는데 기본 배당에서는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근데 어, 여기 뭐 십사 점, 십사 점 오 점이 아니라 무슨 칠 점 오 점밖에 핸디 차이가 안 난다면은 충분히 이거 오 점 오에서 그나마 늘린 거죠. 일칠팔, 일칠팔인데 이쪽 역배 쪽으로 떨군, 떨군 걸 봐서는 이 경기 요르단 역배, 역배 쪽으로 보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역배니까 당연히 프렌이고 오바를 예상을 해볼게요. 팔십오 점 이상이 나겠죠. 네. 이거 요르단, 요르단 역배를 예상을 해볼게요. 네, 다음 경기 이백오십구 번 아시아컵 농구 사일구 대 일일삼 레바논 대 호주 경기고요. 어, 이 경기는 호주 일반승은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죠. 핸승 배당 봤을 때는 일칠육, 원오버가 일칠사니까 오버 배당으로 보여지고요. 오버 배당에, 어, 당연히 이쪽 같이 같은 쪽으로 내려올 것으로 보여지네요. 네, 호주의 승리, 핸디승의 오버를 예상을 해볼게요.
네, 똑같은 게 나왔죠? 지금 이렇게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똑같이 일칠팔, 일칠팔을 줬어요. 핸디 배당으로 볼 때는 이렇게 들어오는 게 맞다라고 보여지고, 어, 일 점 사육 구간에 이이팔, 이이팔 역배까지는 없을 것으로 보여지니까 셧아웃으로 보고 일, 백팔십오 점 오 기준점 준 거 다 언더 났죠? 네, 폴란드의 승리, 핸승, 언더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가장 좋은 배당은, 어, 핸디패, 핸디패가, 어, 일팔사 가장 높네요. 네, 이런 거는 이제 보너스 경기로 갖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뭘 찍어도 언더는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죠. 네, 아직까지 물부는 또 배당이 안 떴어요. 그래서, 어, 여기 프랑스 경기 배구는 떴네요. 지금 보시면은 일칠팔, 일칠팔 같이 줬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근데 일 점 오 핸디 보면은 일구삼 역배 쪽으로 보여지는데 이 경기는 기본 배당에서 일단은 좀 문제가 있어요. 어, 일 점 오오 쌍수를 받았기 때문에 이공구 역배 가능성이 조금 더 높지 않나 그렇게 예상이 되고요. 어, 백팔십오 점 오 이, 이 기준점은 다 언더가 나왔어요. 언더가 나왔기 때문에 이건 역배 날 가능성이 커요. 역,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역배 셧아웃 예상을 해볼게요. 영 대 삼 미국의 승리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나머지는 배당이 안 떴고, 요 오스틴하고 엘에이 갤럭시는, 어, 어제 얘기를 했던 대로 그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물부는 추가로 영상은 더 찍지는 않겠습니다. 그냥 단톡방에서만, 어, 배당 보고 알려드리도록 하, 할 테니까 그거, 그 부분, 어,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남은 경기에서도 항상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